자, 삼각함수의 활용에서 맨 끝자락에 있는 넓이 관련된 내용 정리하고 우리 문제 풀고 있는 상태지. 자, 여기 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외접원이 있어. 외접원의 반지름도 줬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야. 일단 있잖아. 우리가 도형 문제를 풀 때 그 상태에서 해결이 안 될 것 같으면 보통 보조선을 찾아 나서잖아. 근데 여기에는 외접원의 관점에서 보면 있잖아. BC를 현이라고 볼 수 있지. 외접원에서, 아니 원에서 현이 나타났을 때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등분 된다라는 성질이 있었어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이등분이 된다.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었지. 이등변 삼각형에서 위에 꼭지점에서 밑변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등분 된다 이런 게 있었지. 그럼 여기에서 내리면은 요게 요렇게 수직이 되면서 결론적으로 이건 뭐야? 선생님이 그은 두 개의 보조선이 하나의 반듯한 선으로 연결되면서 요렇게 수직 이등분이 된다. 여기까지 알아냈지. 자, 선생님 뭐 하세요? 이 삼각형의 각은 다 알고 있잖아. 그지? 근데 길이를 모르니까 변의 길이를 찾으려고 보조선을 그어본 거야. 그럼 봐봐. 일단 <clears throat> 여기는 120도야. 그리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변, 이변 중 하나만 알아내면 될 것 같은데 보여? 얘랑 얘랑 지금 똑같게 합동으로 조그만하게 쪼개져 있는 거니까 여기가 몇 도야? 그치, 60도. 근데 이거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얘 정삼각형 되는 거잖아. 60, 60, 60 이렇게 해서. 그치? 그러니까 여기가 5니까 요 길이도 그냥 얼마다? 그치, 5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. 저쪽도 마찬가지고. 따라서 얘 넓이는요, 2분의 1의 변, 변. 그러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. 그치? 자, 얘 2분의 <clears throat> 루트 3. 그러니까 4분의 25 루트 3 이렇게 되면서 끝나겠네. 간단하지? 그치? 선 몇 개만 그어보면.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나왔을 때 안 되면 수선의 발 내리는 거. 이 정도는 이등변 삼각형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내용이니까 기억하고 있고, 원과 현도 마찬가지고. 다음 문제로.